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 중에서 세계 최대 수준의 크기를 자랑을 합니다.
아, 세계 최초로 잠수함 발사 탑재 가능한 수직 발사 체계 장착됐죠.
핵 없는 에스엘비엠.
디젤 잠수함인데 잠항 능력 삼 주. 와, 거기에 탄도미사일. 월드 클래스예요, 이건.
야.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방산.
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 웨폰을 파헤치는 시간.
리얼 웨폰.
K!
오늘은 우리 기술로 독자 설계한 자랑스러운 K 잠수함 삼천 톤급 도산안창호함.
아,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반드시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도 해야 돼.
예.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국내 기술로 삼천 톤급 이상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개발한 여덟 번째 나라인가요?
네, 그쵸.
어, 대단하네요. 이 대단한 기술에도 불구하고 이 잠수함 만든 역사가 짧죠.
네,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한국인 백오십여 명이 이제 그 잠수함 건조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독일로 왔어요.
유보트.
유보트의 유구한 역사를 가진 독일로 갔는데 이게 이제 한국 잠수함 역사의 시작이라고 보죠.
하,
근데 당시에 이제 해외에서 재료를 사다가 조립해서 만들었어요.
조립을 했다고요?
그럼요.
가져와서?
가, 가져와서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첫 함은 거기서 만들었는데 어, 부품이나 이것들을 이제 국내로 들여와서 국내 조선사에서 이걸 조립을 해야지 만든 거죠.
이게, 이게 무슨 레고입니까? 그게 돼요?
어, 돼요. 충분히 돼요.
어.
아니, 비행기는 조립해서 안 만들어요?
레고로는 안 만들죠.
해군 사랑한다면서 왜 자꾸 이렇게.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도 한국 최초로 이공구급 잠수함 장보고함은 독일에서 만들었는데 이천함부터는 이제 국내에서 만들었어요.
아, 독일에서 기술을 이전받아서 잠수함을 만들었는데 이게 이천십일 년에 인도네시아가 독일을 제치고 우리 거 잠수함을 샀잖아요.
예. 예.
이건 무슨...
그러니까 이게 그때부터 이제 딱 감을 잡은 거지, 고객들도. 고객들도 감을 잡은 거지.
아하.
자, 이게 근데 어쨌거나 이공구급 잠수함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면은 장보고급 어, 잠수함. 자, 이게 이천사 년 림팩에서요. 이제 이게 피쓰리씨 대잠 초계기까지 동원해가지고 해서 막 엄청나게 이 항모를 지키기 위해서 촘촘하게 대잠 방어망을 만들어놨는데 이걸 뚫고 들어가서 항모 두 척을 포함해서 삼십여 척을 격침시키고 단 한 번도 탐지되지 않았다고 그래요.
아, 근데 저는 여기서 살짝 걱정이 됩니다.
왜?
장보고함이 항모, 항모까지 지금 뚫고 들어갔잖아요.
응.
근데 우리에게는 정조대왕함이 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갑자기 이거 혼란이 옵니다.
아, 해군 사랑한다며요.
예.
아, 좋다고 둘 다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이게 지금
어, 그러니까 창과 방패를 다 갖고 가지게 된 우리 해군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가졌죠. 네.
네.
장보고함 혼자서 사십 번 어뢰를 명중시켰다고 하죠.
네.
주변국을 고려해서 당시 활약을 축소 보고했다는 좀 얘기가 좀 있는데 실제인가요? 실제였겠죠.
실제 없겠고, 아니 근데 사실 이런 건 있어요. 왜냐하면 잠수함이 그 음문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문이 전혀 모르던 때, 어, 이게 처음에 한 거기 때문에 이제 못 막는데, 예, 근데 이제 음문이 이제 좀씩 이제 그 알려지면은, 어, 그렇게까지 되지는 않겠죠.
그렇죠. 고래인 줄 알았나 보다. 알려지겠죠. 예. 아, 이 이후에도 이 끊임없이 우리 잠수함 기술은 발달을 계속해서 삼천 톤급을 독자 개발하게 이르게 되죠. 도산안창호급 잠수함 탄생 계기가 이렇게 해서 된 겁니다.
아, 그렇죠. 일단 삼천 톤급, 이게 케이에스에스 쓰리라고 그러죠. 케이에스에스 원 있고 투가 손원일급. 아, 자, 지금 여기 우리 나와 있죠. 여기 여기 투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쓰리가 이천칠 년 제십육 차 방위사업 추진회의에서 자, 삼천 톤급 잠수함인 장보고 쓰리, 어, 사업 추진 기본 전략안이 확정이 됩니다.
아하.
자, 이제 케이에스에스 쓰리, 장보고 쓰리에서부터는 자, 기본 설계에서부터 건조까지 전체 과정을 국내 순수 기술로 하겠다.
헐.
자신이 붙은 거예요, 이제.
그게 돼?
예, 이제, 이제, 야, 이만큼, 아니, 왜냐면, 생각해봐.
아,
대한민국이 세계 조선에서 거의 탑급이에요.
그렇긴 하죠, 그죠?
예, 탑급이에요. 뭐, 어, 가장 우리 만들기 어렵다는 가스운반선 같은 것들, 그거 기술 집약적인 거, 그거 우리서 마-, 우리가 만드는데, 다 어떻게 보면 그거에 된다는 건 잠수함 충분히 만든다는 얘기예요.
아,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이천십팔 년 드디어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든, 어, 삼천 톤급 도산 안창호함이 등장하고요.
예.
이제 보면은 길이가 팔십사 점 오 미터, 폭, 어, 구 점 육 미터. 자, 디젤 전기 추진 방식의 잠수함. 물론 이제 뭐 순수한 디젤 전기라기보단 그 A, 어, 에이아이피, 그러니까 이제 공기분류 시스템 보유해서 좀 더 장기간 잠수가 가능, 잠항이 가능하고요.
예.
자, 어쨌거나 이런, 어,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 중에서 세계 최대 수준의 크기를 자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에 일 번함 도산 안창호함 취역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에 이 번함인 안무함이 취역을 하고요.
아하.
자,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에 삼 번함인 신채호함이 취역합니다.
이 잠수함 개발의 기술적 난이도는 일반 함정이나 전투기와 비교해서도 월등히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냥 레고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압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어디 하나라도 균열이 가면 끝이죠. 이게 처음부터 설계를 해서 나가는 것 자체도 그렇고 중간에 뭔가 변경 이런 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해놨잖아요. 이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미국이나 영국 등 잠수함 선진국에서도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깔끔하게 지금 떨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태까지 없었죠.
특히 스페인 에스 팔십급 잠수함은 설계가 오류가 나서 칠 년 동안 사업이 지연돼가지고 현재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스펙이 어떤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우선 디젤 잠수함으로는 세계 최초로 잠수함 발사 탄도유도탄 또 나오네요. 탑재 가능한 수직 발사 체계 장착됐죠.
핵 없는 에스엘비엠.
이야,
<laughs> 에스엘비엠 만드는 것 자체가 대단한 기술인데 이미 우리는 탄도미사일들을 개발했기 때문에 이제 그걸 에스엘비엠화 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는 않는데 문제는 뭐냐, 발사기예요. 이, 이게 수중 환경에 또 되게 이런데 밀폐가 일단 잘 돼야 되고, 자, 발사 시에 진동이나 충격이 잘못해가지고 잠수함이 균열나거나 손상이 생긴다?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럼 침몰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 에스엘비엠 수직 발사기에는 어, 사출 체계를 이제 혼합가스식 사출 체계를 채용을 하고요. 근데 이제 이게 팔 톤이 <laughs> 넘어가는 이 무게를 수면 위에 사출시키려면 그다음에 이천 기압 이상의 이 강력한 가스 압력으로 쫙 올려야 되니까 이거 버티려면 얼마나, 얼마나 든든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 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일 도산 안창호급을 모사한 수중 바지선에서 에스엘비엠 발사 시험이 성공됩니다. 동년 구월 일일 도산 안창호에서 사출 시험을 또 성공적으로 이루었죠. 구월 십오일 도산 안창호함에 탑재돼서 수중 발사된 이 에스엘비엠 목표 지점에 명중합니다. 이로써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에 성공한 국가가 됐죠. 구체적인 제어는 기밀이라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사거리 한 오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뭐 일 톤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 톤.
이 삼천 톤급 배수량이면 이게 넓은 대양에서 작전하게 되죠. 일반적으로 근데 디젤 전기 추진식은 배터리에 문제가 좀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보통 원래 디젤 전기라는 게 그, 그 옛날 방식으로 치면은 일단 배터리로 쭉 가가지고 가다가 배터리로 가다가 어 이거 배터리 이제 끝났어.
그, 그렇죠. 충전해야 돼.
그러면 이제 살짝 스노켈 위로 올려서 디젤 발전기 열심히 돌려가지고 해서 충전한 다음에 내려가야 되는데, 그치, 요때, 요때 잡, 요때 잡, 그렇죠.
그때 잡힙니다. 항공기한테. 그때 잡힙니다.
야, 이걸 안 잡히려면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게 바로 공기 불요 추진 체계 에이아이에이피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물 속에서 공기 없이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 해답 중에 하나를 우리가 낸 것이 수소연료 전지란 말이에요.
수소.
그래서 수소연료 전지라는 게 뭐냐면 압축수소하고 액체산소를 반응을 시켜서 전기를 만드는 연료전지 체계고요. 이게 이제 그 대우 조선해양, 뭐 지금은 이제 한화오션이죠. 여기 주관으로 해서 국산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하.
독일에 의해서 전 세계 두 번째로 개발에 성공한 거고요.
아하.
어, 삼천 톤급 중형 잠수함에는 세계 최초 탑재했어요. 부상 않고 삼 주간 수중 작전이 가능하고, 삼 주간, 삼 주간.
삼 주간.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삼 주 동안 그것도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원래 잠수함 타시는 분들 보면은 공기도 탁하고 이런 데서 근무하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대접 잘해드려야 돼요.
아, 그러니까요.
해군 사랑합니다.
네, 그러니까
디젤 잠수함인데 잠항 능력 삼 주. 와, 거기에 탄도미사일. 야, 잠수함 전력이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잠함, 공격 능력. 근데 사실 은밀성이죠. 걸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왔다 갔는지 모르.
그렇죠. 항공기 스텔스랑 비슷한 거거든요.
그렇죠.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스텔스 생각하면 무조건 그냥 들어가서 조용히 때리고 나오는 것만 생각하지만은요, 평시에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조용히 적진 들어가서 계속 이제 듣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게 정숙성입니다. 왜냐하면 바다에서 뭔가를 찾을 때는 소나 소음을 찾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흠.
그러니까 이게 잠수함 자체가 조용해야 되는데 요거 위에서 이제 어, 음향 무반향 코팅제 바르고 탄성 마운트 같은 거 해가지고 해서 안에 삐끄덕삐끄덕 소리 안 나게 만들어서 그야말로 최신 그 소음 저감, 저음 기술을 모두 모아놓은 겁니다.
음흠. 아하.
그래서 이제 기존의 장보고급이나 손원일급 잠수함하고 비해서 체적 비교해 보면 거의 두 배 정도 늘어났는데 되려 더 조용하다.
음. 아, 이게 기존 잠수함에 비해서 엄청난 개선 사항이 또 있다죠. 이게 수상함과 달리 바다 밑을 항해하는 잠수함은 아까 소나 안 소나.
음.
소나가 이거 항해 시 되게 중요하잖아요.
크게 전방에 소리를 듣는 이제 함수 소나가 있고, 자, 측면 소리를 듣는 측면 소나, 그 다음에 타스 예인 소나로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요. 자, 함수 소나 같은 경우에는 에스큐에스 이사공 케이 소나를 사용을 해요. 수중 삼십 킬로미터 내에서 중저주파를 탐지할 수 있는 꽤 괜찮은 성능을 가졌습니다.
음.
어, 안창호급 잠수함에는 이 소나의 알고리즘을 이제 개량을 해서 장착을 했고요. 어, 잠수함 특성상 수상함에 비해서 에, 자함 소음, 이 잠수함 자체의 소음이 굉장히 작아서 같은 소나를 장비한다면은 수상함보다 훨씬 더 넓은 범위의 소리를 효율적으로 들을 수 있어요.
아, 그런 clutter level을 줄일 수 있군요.
그러니까요.
아.
그게 그 차이가 굉장히 큰 거고, 자, 측면 배열 소나도 이제 그 엘아이지 넥스원이 프랑스 기술을 도입을 해서 국산화하는 방식으로 이제 개발을 했는데, 예, 기존의 손원일급 잠수함에도 이제 이 측면 소나 잠지는 장착이 되는데 그것보다 더 넓은 범위를 탐지를 할 수 있고요.
음.
아, 한국형 예인 소나도 장치가 돼 있, 장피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손원일급 잠수함에 장착된 예인 소나는 어, 저주파 탐지 능력 갖고 있긴 한데 정확한 방향과 거리를 이렇게 이제 좀 표기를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잠수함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음파의 강약을 파악을 해서 탐지를 하는 방법을 써야 돼요.
왜냐하면 이 저주파 특성이란 게 이 레이더랑 비슷한데 항공기 레이더는 고주파를 쓰거든요.
그쵸.
고주파는 멀리 가기 힘, 쉽지 않잖아요.
그쵸.
저주파를 쓰는데 이 저주파가 특성이 안 좋아요. 받아도 이거 맞아?
음.
이 방향이 어디 있는 거 맞아? 이 굴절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효과를 줘야 되니까 기동을 하면서 그거를 탐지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구형 예인 소나와는 달리 이번에 한국형 예인 소나는 신호가 딱 감지가 되면 좌우 어느 방향인지 제시를 해줄 수 있어서 기동 안 하고도 음파 방향을 알 수 있다고 해요.
아, 민감성이 엄청 향상된 것 같습니다.
엄청 좋아진 거죠. 방사청이 공개한 그 안창호급 성능평가 비교 자료를 보면은 기존 손원일급에 비해서 탐지 성능은 두 배 이상 올라갔다. 어, 기존에 이제 일사, 일사급 독일제 장비를 장착을 한 이 잠수함들에 비해서 탐지나 추적 능력이 훨씬 더 향상되었다라고 시험평가 정확히 확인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수중에서 정확한 위치를 산출을 하고 오차 없이 항해할 수 있도록 기전판과 관성 항법 장비가 보니까 다 이 독일제하고 성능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더라.
음, 그렇죠.
꽤 올라간 거예요. 그렇죠? 잠수함 소음의 주원인이 되는 전동 추진기, 그다음에 충전 발전기도 이거 국내에서 개발했어요, 다. 그래서 이제 독일에 더 이상 기술 종속 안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아,
수출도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렇겠네요.
음.
대단합니다. 이 핵심 기술의 국산화를 통해서 외국 기술에 대한 의존도를 대추, 대폭 낮추고, 이게 적시적으로 정비 지원 우리 게 되니까요. 이제 정비 지원도 되고 부품 단종 이거 우리가 만들면 되니까.
그쵸. 예.
이게 또 하나 기대되는 게 잠수함 사업 특성상 일단 수출이 성사되면 창정비, 성능 개량 이거 무시할 수 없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그렇잖아. 보면은 수명 주기에 따라서 들어가는 비용이 사실은 건조 비용하고 거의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죠. 예. 이제 수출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우리나라 삼천 톤급 잠수함이고 수출 전망이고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눈에 보이는 게 캐나다인데, 캐나다가 이제 뭐 거기도 워낙 옛날 잠수함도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이거 신형으로 교체해야 된다 그래서 삼천 톤급 잠수함을 어, 작게는 여덟 척, 최대 열두 척까지 도입하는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그래요.
음. 아하.
순수 사업비가 이십조 원이 넘고 후속 군수 지원까지 합치면은 육십조 원 규모라고 하는 초대형 사업이라고 합니다.
이십조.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이 캐나다 이 잠수함 이 수주를 위해서 뭐 우리뿐만 아니라 뭐 일본, 독일, 스웨덴, 프랑스, 스페인 좀 약간 잠수함 좀 만든다 하는 국가들은 지금 다 달라붙어가지고, 근데 문
이야. 아. 근데 그 유럽 국가도 문제가 좀 있다며요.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은 캐나다가 요구하는 납기를 맞출 수가 없다라고 그래요. 이게 재밌는 게 이렇게 강력한 경쟁자다라고 알려진 일본 업체들이 입찰 참여를 포기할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네. 그건 또 무슨 말인가요?
이게 약간 일본이 좀 재밌는 게 이거 일본 방산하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실 일본이 별로 방산 지금 잘 못, 못, 아, 못 하고 있죠.
안 나가, 못 나가죠. 예, 예.
어, 최근에 이제 물론 그 호주를 땄어요. 호주 호위함 사업을 땄는데 이게 사실은 일본이 땄다라기보다는 미국이 호주 밀어준 거예요.
미국이.
게다가 이제 또 호주가 우리 거보다는 일본 게 먼저 지금 나와도 있고 원하는 성능이 좀 더 가까우고 그런 건 물론 있었습니다.
음.
자, 어쨌거나 일본은 업체들이 이렇게 열심히 목숨을 걸고 싸우려고 안 해요.
아하.
우리는 이제 업체들 뭐 있다 그럼 가가지고 가서 열심히 이게 수주를 하려고 하시잖아요. 그 차이가 되게 큽니다.
아하.
이게 어, 얼만큼 저거 하냐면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지금 이게 참여하는 국가들한테 일단 이제 알에프아이, 그래서 이제 야 우리 어 이제 사업 시작할 거니까 너 무슨 잠수함 주는지 정보 내놔 하면서 이렇게 어 정보 요청한 상태고, 이게 수주가 이루어진다. 그럼 계약은 이천이십육 년 혹은 이십칠 년 정도까지 계약이 체결될 거라고 해요. 굉장히 빠르죠, 지금.
어, 이게 그렇죠. 늦은 게 아니네요.
급한 거예요, 지금 캐나다도 잠수함이 너무 낡아서.
예. 아하.
근데 이제 캐나다만 있는 게 아니라 폴란드도 있어요.
항공기 말고 또 잠수함을 산답니까?
자, 지금 이 폴란드가 하고 있는 게요, 어, 오르카 프로젝트라고 그래서 이십이억 오천만 유로 규모의 사업입니다.
아하.
아, 그래서 이게 잠수함, 잠수함 개발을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에 우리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지금, 어, 도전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아마 열한 개의 조선업체가 여기 지금 제안하고 있는데, 이 업체들 중에 유일하게 삼천 톤급 잠수함하고 이천 톤급 잠수함을 두 가지 플랫폼을 다 개, 제, 제시를 한 거예요.
아하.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에이치디 현대가 지금 이제 현, 폴란드 현지 조선소와 어, 엠알오 업무를 이제 공동으로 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고요. 이제 현지 에너지, 에너지 기업과는 수소 에너지 협력을 확대한다. 지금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아.
자, 물론 잠수함에 있어서 또 이렇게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는 데가 한화 오션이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 이제 이게 대우 조선해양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장보고 쓰리의 배치 투, 예, 배치 투를 어, 수출 기본형 잠수함으로 제안을 하고 있어요.
배치 투. 아. 그 향후 십 년간 재래식 잠수함이 세계적으로 한 백이십육 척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근데 이들 중에 사실 몇 척이라도 수주하면 그거 상당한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이유가 가만 보면 비슷한 급의 재래식 잠수함을 비교했을 때 그 독일의 이일이 씨디급 지난해 건조가 시작됐는데 일 번함이 이십구 년에 나온다는 예정이 너무 늦네요.
음. 어. 아, 아, 아. 아유, 원래 그, 음.
스웨덴도 에이 이십육 잠수함 보면 이십팔 년 정도 돼야 인도된다는데, 야, 프랑스 블랙소드? 이것도 한 삼십사 년? 이거 너무 먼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보면 이제 우리 당장 보면 나오는 게 우리 장보고 어, 쓰리 배치 원 이 세척 만드는 게 지금 사실 우리 해군에 모두 인도가 다 됐고, 장보 배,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이제 또 세척 요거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제 해군이 인수를 할 예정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년에는 장보고함의 창정비를 실시를 한다, 일 번함 창정비를 실시한다고 하고요.
아하.
예.
자, 이게 가만 따져보면 이 선진국 신형 잠수함이 첫 인도를 시작할 시점에 우리는 창정비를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는 구매하는 국가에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이거는.
배치 투하고 배치 원 차이가 뭔지 좀 말씀을 해주실래요?
알고 싶습니까? 배치 오백 원?
오백 원 없고. 어? <laughs>
<laughs> 배치 투는 이게 기본적으로 삼천육백 톤급 잠수함으로서 길이가 한 팔십구 미터 정도 되고 폭이 한 구 점 육 미터 정도 되는데 도산 안창호함보다 톤수가 크고 길이도 오 점 오 미터 정도 깁니다.
음. 음. 음, 음. 음.
근데 배치 원급 잠수함은 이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섯 개 수직 발사관을 갖췄는데 음. 배치 투는 길이가 길어진 만큼 이게 열 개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발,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에스엘비 열 발 쏠 수 있다.
예, 이게 공격력이 두 배는 안 되지만 일, 거의 두 배 정도 늘어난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이게 대단한 거죠.
음.
그 배치 투급에서는 배치 원보다 탐지, 표적, 처리 성능 개선된 소나, 아까 말씀하셨죠.
음, 좋나, 그치.
쏘나 안 쏘나?
그들.
잘 쏩니다. 여기서. 전지가 아까 배터리 제가 좀 얘기했는데 배치 원은 납축전지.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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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이제 요즘 리튬 배터리를 씁니다. 배치 투에서 이게 수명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음.
그리고 잠항거리가 백육십 퍼센트, 이게 행동 반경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백육십 퍼센트.
그렇죠.
이거 대단한 거죠. 그리고 배터리 수명이 두 배 정도 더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음.
근데 일 번 함은 이십오 년, 이 번 함은 이십육 년에 진수를 해서 전력화를 위한 시험평가, 시운전 이런 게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십칠 년에 해군에 인도된다고 하네요.
예.
삼 번 함은 이십구 년까지 함건조를 완료를 하고 삼십일 년 정도에 해군에 인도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음. 프랑스가 저, 어?
삼십육 년, 칠 년, 삼십사 년?
삼십사 년, 삼십사 년에까지 첫 함 보낸다는데 우리는 그때까지 함을 세, 세 척을.
대척, 이건 얘기가 다르네요.
<laughs>
근데 아까 국산화율 되게 중요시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국산화율 목표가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아까 그러니까 배치 원까지가 칠십육 퍼센트였으니까 사 퍼센트를 더 열심히 했네.
네.
이제 아, 그럼 배치 쓰리 때는 이제 한 뭐 구십 퍼센트 되나?
아,
<laughs>
대단히 월드 클래스 잠수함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뭐 미중 뭐 그 전략 경쟁 하에서 막 이렇게 막 해양 안보가 막 되게 막 복잡하고 이런 상황인데 그거에 되게 좀 불안해하는 국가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렇죠.
자, 이런 국가들이 꼭 이 삼천 톤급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괜찮은 가격으로 어, 잠수함들을 확보를 해서 지역 안보에 기여할 수 있게 우리가 기반을 만든다면 저는 사실은 이게 국내 산업적 기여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우리 K 잠수함과 우리 K 수상함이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예.
어, 짜릿합니다.
예.
예, K무기의 눈부신 성장으로 대한민국이 세계 사 대 방산 강국이 될 수 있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리얼 웨폰 K!
K!